24번 보겠습니다. 여기 관계식이 하나 주어져 있고 이 값을 구하라고 하죠. 그래서 첫 번째로 구하라고 하는가 2의 마이너스 3a 제곱, 얘는 바꿔주면 2의 a제곱분의 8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 2의 a제곱만 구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두 번째로 여기 식을 보니까 2의 a제곱의 제곱이 9분의 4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2의 a제곱은 3분의 2가 되겠죠. 왜냐면 양수일 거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결과를 대입해 줍니다. 2의 a제곱에다가 역수를 곱해준 거죠. 그래서 2의 마이너스 2의 3 마이너스 a제곱은 8 곱하기 2의 a제곱의 역수를 곱해준 거니까 2분의 3을 곱해주면 됩니다. 계산해주면 12가 되겠죠. 사용한 개념은 지수법칙이죠. 지수법칙을 이용해서 그 식의 값 구하기. 넘어가겠습니다.